요즘도 음료수 마시면 포인트를 주거나 경품을 주는 이벤트를 많이 하잖아. 모두 마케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이벤트인데 1995년 펩시는 사은품으로 전투기를 내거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했었어. 이벤트는 콜라 한 상자당 10포인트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었는데 75포인트를 모으면 티셔츠를 주고 1450포인트를 모으면 가죽 재킷을 주는 식이었지. 그런데 당시 코카콜라에 밀려 만년 2등이었던 펩시는 이걸론 뭔가 약하다고 생각했는지 700만 포인트를 모으면 전투기를 주겠다고 냅다 TV 광고를 해버린 거야. 700만 포인트를 모으려면 콜라를 1680만 캔이나 먹었어야 했고 하루에 10캔씩 마셔도 4600년이나 걸렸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겠지. 그러나 이 광고를 본 한 대학생은 진짜 펩시가 전투기를 줄지 너무 궁금했고 자기와 같이 등산하며 친분을 쌓은 돈 많은 투자자를 찾아가 펩시 이벤트를 통해 전투기를 받아볼 것을 제안했어. 이 흥미로운 제안에 투자자는 흔쾌히 수락했고 결국 이들은 진짜로 700만 포인트를 모으게 되어 펩시로부터 전투기를 줄 것을 요구했지. 진짜 포인트를 모아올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했던 펩시는 마케팅의 일환이었다며 포인트를 모으기 위해 소모된 비용의 보상과 70만 달러짜리 수표를 내밀었지만 이 대학생은 진짜 전투기를 받아야겠다며 거절했고 펩시는 결국 경품인도 거부 소송을 걸기까지 해. 기나긴 법정 다툼 끝에 법원은 펩시의 손을 들어줬고 이 대학생은 결국 펩시가 제시한 합의금을 받게 되었다고 해.